이제 또 어딜 가볼까요? 저기? 저쪽은 어때요? 어디든 괜찮아요. 선생님과 함께니까. 선생님, 저기 좀 보세요. 저기! 아, 저기도요! 늘 보던 거리였는데도 왜 이렇게 새롭게 보일까요? 응? 언제까지 거기 앉아 계실 거예요? 자, 좀 더 여기저기 보러 돌아다녀요. 네? 그 각도에서 보는 풍경이 좋다고요?
귀여워서 좋긴 좋지만, 귀여운 인형들이 잔뜩 있어서 좋지만, 부끄럽단 말이야. 놀리려는 거지, 그렇지? 뭐, 그래도 선생님이라면 별로 상관없지만. 귀여워. 이 인형 꼭 가지고 싶었던 아이야. 어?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말하지 않을 거야. 선생님을 곤란하게 하진 않을 거니까. 그런데 어떻게 이런 귀여운 장소를 알고 있는 거야? 좋아한다고? 정말로? 지금 날 아이 취급하는 거야? 뭐, 딱히 상관없지만.
뭐야? 어라, 이거 설마? 딱히 내가 틀린 말 한 건 아니잖아. 잠깐만, 이대로라면 설마 선생님과? 이 전개라면 그 책에서 몇 번이나 봤었어. 정말 그 흐름이야. 이런 거라든가 저런 거라든가. 설마 그런 짓까지도? 선생님, 결국 본색을 드러내는구나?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직 각오 같은 건 전혀 되어 있지 않은데.
어서 오세요, 선생님. 와주셔서 감사해요. 여기 있으면 시원해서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. 저만을 위한 특등석이랄까? <laughs> 모처럼이니 선생님도 어떠신가요? 여기서 같이 벗어보실까요? <laughs> 이렇게 대낮부터 벗고 있다는 게 어쩐지 신나는 기분이 들지 않나요? 하면 안 되는 짓을 한다. 그런 느낌이 들어서.